예, 오늘은 한민족의 비밀과 사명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책 한민족의 비밀과 사명, 이게 이제 그 책이죠. 지난번에 여러 번 제가 보여드렸죠. 어, 책 한민족의 비밀과 사명 및 하나님의 특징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한민족의 비밀과 사명에서의 그 신은 한민족의 민족신이자 우주의 신이며 또한 조화주, 치화주 그리고 교화주의 신이다 하는 것에 관하여 말씀드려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한민족의 민족신이라니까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할 사람이 많이 있겠습니다. 말이 안 된다고. 그러나 차차 제가 아, 설명을 쭉 해나가면은 아, 그게 그, 그렇구나 이렇게 긍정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며 우주의 모든 곳에 존재하며 모든 사람과 동시에 이야기를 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책 한민족의 비밀과 사명은 이 하나님이 한 사람의 인간으로 변화해가지고 저자 김묵은님에게 전해준 그런 내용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책 한민족의 비밀과 사명에서 김묵은님에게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가지고 직접 설법한 존재가 어째서 진정한 창조주 하나님과에 관한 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여기서 등장하는 하나님은 김무, 김묵은님에게 이야기하기를 고대의 환인, 환웅, 단군 시대에 백성들이 믿고 섬겼던 하나님과 어, 이 김무, 김묵은님과 만난 그 하나님은, 인간으로 변한 하나님은 똑같은 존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고대사 관련 여러 책자들에 의한다면은 고대의 위의 여러 나라, 위의 나라들에서 백성들이 믿었던 그 종교가 무엇이냐는 건데요. 그 종교는 신교라 하는 그런 종교였으며, 이 신교에서의 하나님 또는 하나님은 조화신, 교화신, 그리고 치화신의 세 가지 요소가 결합된 삼지, 삼신상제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신상제라고 하죠. 여기서 삼신은 위의 조화신, 치화신, 교화신을 말하는 것이고, 상제란 바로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김묵은님에게 하나님이 실제의 능력을 보여준 장면이 나오는데요. 우선 조화신으로서의 능력은, 에, 그러니까 그 어떤 존재를 만드는 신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에, 보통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나 어, 석가모니나 혹은 또 공자님이나 이런 일반적인 성인들은 그 어떤 것을 만드는 것보다는 그 저 인간의 그 영혼 혹은 정신에 관해서 많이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여기 나오는 요 김묵은님이 만나는 하나님은 실제 그 능력을 보여준 장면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조화신으로서 그 능력은 우주 공간에서 여러 분자, 원자 등을 한 곳에 집중시켜가지고 별을, 여기서는 이제 별이란 건 이제 행성을 말합니다. 행성을 즉시 만들어 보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치화신으로서 다스린다고 말이죠. 치화신으로서의 능력은 이스라엘의 성소와 지성소, 그리고 이것이 한반도의 남북 분단과 휴전선과의 관련성을 설명하면서 이에 하나님이 개입하고 있다 하는 점을 설명했다 하는 겁니다. 이러한 지구 전체를 아우르는 통치, 통치는 창조주 하나님 외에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일로서 바로 이런 점이 치화신으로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줬다 하는 것입니다. 또 교화신으로서의 역할은 김무그님에게 한 가지 설법 또는 설교가 이를 잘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따라서 김무그님이 만난 하나님이 대한민국의 하나님이자 우주 만유를 통치하는 하나님이라 라고 하는 사실은 제 판단으로는 정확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어, 자기가, 즉 그 하나님이 전지전능하고 무소부재하며, 그러니까 우주 어느 곳이든지 다 있다 그런 얘기죠. 무소부재하며 알파요 오메, 오메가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으로서 그는 우선 전지전능의 예로서 우리 우주에는 모든 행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생각을 동시에 알 수 있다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사실 우리가 속해 있는 은하수 은하계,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은하계는 이제 명칭이 은하수 은하계라고 그러죠. 이 은하수 은하계에 있는 별의 숫자만, 숫자만 해도 삼천억 내지 사천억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성의 수는 우리 태양계를 생각해 볼 때 곱하기 팔 또는 구 정도가 되겠죠. 전체 행성의 수는. 그, 그런데 그 수만 해도 엄청나겠죠. 그런데 우주 전체에 있는 행성의 수는 얼마나 많을 것인가 하는 겁니다. 뭐 그냥 십에 오십 승, 십에 칠십 승 뭐 이렇게 되겠죠. 예, 정도 되는 숫자로서 황하사나 그보다 많은 수가 될 것입니다. 황하, 황하에 있는, 황하강가에 있는 모래의 숫자, 그걸 보통 황하사라고 하죠. 제일 많은 숫자를 생각할 때. 그런데 그, 그보다 더 많을 수도 있고 그럴 겁니다. 에, 참고로 이제 황하사에 관하여 설명을 드린다면은, 황하사는 중국의 황하, 황하에 있는 모래알만큼 많은 수이며 수학에서 가장 많은 수를 의미할 때 쓰이는 에, 말인데요. 실은 이 황하수보다도 더 많은 숫자가 있다고 합니다. 예, 이를 여기 써본다면 우선 일, 십, 백, 천, 만, 억, 조, 경 여기까지는 되게 알죠. 여기까지는 아는데 그 다음에 이제 또 계속 나갑니다. 해, 자, 양, 구, 간, 정, 제, 항. 이 항이 이제 황하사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항. 그 다음에 아, 라, 불, 무. 이 무가 이제 십의 육십팔 승계라는 겁니다. 무. 이 정도로 많은 행성이 우리 우주에 있다 하는 겁니다. 에, 그런 것으로서 이 모든 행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동시에 파악할 수 있다 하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지요. 에, 초월하는 능력인데 이 말씀은 에, 제가 판단하건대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책 텔로스 원, 에, 이게 이제 텔로스 원이죠. 과거에 여러 번 보여줬죠. 이 텔로스 원, 원, 에, 지저, 지저세계에 관해서 쓴 책이죠. 에, 에, 근데 이제 그 이 텔로스 원을 이제 보면은 그 지저세계에는 지표, 지표면과 같이 우리가 살고 있는 지표면과 같이 산과 들 그리고 예, 바다가 있으며 도시는 모두 합해서 백이십 개가 알려져 있다고 그렇게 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책 속에서. 예, 백이십 개의 도시. 예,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는 예, 대단한 책입니다. 어, 텔로스 책이 시중에서 지금 구입할 수 있죠. 근데 텔로스에는 일, 이, 삼가 나와 있죠. 그런데 이 텔로스에 나오는 티베트 옵상 람파라는, 람파라는 스님이 있습니다. 예, 옵, 옵상 람파. 예, 스님의 모습이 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스님의 모습, 옵상 람파. 티베트 불교의 스님이죠. 예, 지금은 이제 돌아가시고 안 계십니다. 예, 그 스님이 지저세계에서 개최한 그 회의에 참가한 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책 속에 나옵니다. 그, 그 내용이 있는데 그때, 그때 모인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임재해가지고 하나님이 그 사람들 앞에 왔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각각의 사람들에게 각각 나라의 언어로서 동시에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그 당시에 하나님은 지저세계의 하늘에 있는 태양, 지저세계에도 역시 하늘에 태양이 하나 아, 있다고 하죠. 예, 아, 우리가 이제 그 지표면에 있는 태양처럼 그렇게 큰 태양이 아니고 작은 태양이, 그 태양이 인공 태양인지 안 그러면 처음부터 생긴 것인지 이제 그 내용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책에는 이제 그런 내용이 없으니까. 그런데 에, 그 태양에 들어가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였다는 겁니다. 그, 그 모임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이런 사실로 추측해 보건대 앞에서 말한 우주에 있는 모든 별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동시에 파악할 수 있다 하는 말씀은 사실이라고 그렇게 판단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참 엄청난 능력이죠. 그리고 또한 이 우주가 처음 생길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존재하였고 또 이 우주가 수명을 다할 때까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알파요 오메가, 오메가다라는 말씀도 완전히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김무근님이 만난 존재가 진정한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이라는 그 근거는 그가 권위와 권세로서 말을, 말씀을 하였다는 겁니다. 과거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석가모니나 예수 그리스도 혹은 또 공자님 그런 그런 마스터들이 마스터들이 인간의 의식이나 마음의 작용에 관한 설, 설법은 많이 했으나 가령 내가 대한민국을 앞으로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지구상에서 제일 가는 찬란한 나라로 만들 것이다 라든지 혹은 앞으로 과거에 보지도 듣지도 못한 기적 같은 일을 대한민국에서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 보게 될 것이다. 그러면 그것이 내가 한 일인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라. 등등의 여러 가지 그 발언은 현재 오 차원이나 그 위 몇 단계에 도달했다는 마스터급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죠. 그, 그, 그런 종류의 말은이. 이런 발언은 지구 전체를 관장하고 통치하는 치와신의 존재가 아니면 할 수 없는 말, 말이죠. 에, 그럼 혹자는 아니 김무근 씨가 꿈에서 신을 만났다고 소설처럼 꾸며낸 하나의 소설에 불과하다 이렇게도 또 말씀할 수가 있겠지요. 에, 그래서 네 번째로 그럼 김무근 씨가 꾸며낸 글일까 하는 그 의아심에 대해서 한번 에, 생각해 봅시다. 이 김무근님은 대기업에도 취, 취직도 하고 또 여자고등학교에서 팔 년간이나 학생들을 가르쳤다 하는 사실로 미루어 봐서 그는 지능이나 혹은 능력면에서 결코 다른 엘리트에, 엘리트들에 비하여 뒤떨어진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위의 대기업 취직이나 교사 재직의 사실은 박찬호 운영자님이, 그러니까 이제 어, 한민족 비밀과 사명 그 책을 편집한 분입니다. 편집한 박찬호 운영자님이 직접 거론한 말이기 때문에 사실일 것이고, 또한 김구님이, 김무근님이 약 이십여 년간에 걸쳐서 어둠의 영들과 싸우느라고, 어둠의 영이라죠. 나쁜 영이죠. 어둠의 영들과 싸우느라고 엄청난 고통을 당했다는 사실도 운영자님이 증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사실일 걸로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그런 과거를 가진 김무근님이 소설 같은 내용을 써서 생활고를 벗어나기 위하여 그 글을 출판해달라고 운영자님에게 주었을까 하는 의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두 가지 면에서 그렇지 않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그가 이 책이 출판되자마자 잠치를, 자취를 감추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 앞에서 지금 아직, 아직까지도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나타나지를. 이 책 출판된 지가 거의 오 년 가까이 되는데요.
예, 나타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아마도 여러 사람의 곱지 않은 시선을 의식해가지고 혹은 당분간 독자들의 반응을 살펴보기 위하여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를 한 것일, 한, 한 그, 어, 이유가, 이유도 이제 가능하겠습니다. 예, 그가 하나님께 명시한 여러 가지 그 설법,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설법을 할 때 여러 가지 꼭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명시를 한 그런 내용이 반복된 점으로 보아서 절대로 그냥 물러설 사람은 아니다 하는 것은 이 책을 읽어보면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그 하나님이 전해준 내용이 과거 석가모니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설법에 비하여 스케일이나 스케일, 규모지요. 규모나 발언 내용 면에서 차원이 다른 엄청난 것이다 하는 겁니다. 가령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읽을 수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산 위에 올라가서 수많은 군중에게 설법한 내용, 그걸 보통 산상수훈이라고 그러죠. 예, 산상수훈은 예수 그리스도 가르침 내용, 내용 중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으며, 에, 기독교인들이 가장 소중하게 알고 있는 부분이지만은, 에, 그러나 그 내용이 불과 이제 몇 쪽에 지나지 않죠. 에, 하지만은 이 책에 나오는 그 야, 하나님의 그 설법, 이 책에 나오는 하나님의 설법은 거의 모든 내용이 산상수훈과 아, 비슷한, 어, 혹은 또 그보다는 몇 차원이 높은 어, 엄청난 내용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즉 그 질과 양에 있어서 과거 지구상에 나타났던 예, 마스터, 마스터들과는 비교를 할 수 없는 그러한 내용이다라고 제가 예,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제가 판단하건대 이 책 한민족의 비밀과 사명은 사랑과 자비심의 하나님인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판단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김무구님은 대학교 다니는 어느 날 옴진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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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옴 하고 이제 그걸 뭐 진언이라 하죠. 예, 주문인데요. 예, 저도 종합정신수련에서 병에다가 물을 넣어놓고 가끔 손을 병, 어, 마개 위에다 올려놓고 옴, 옴 하면서 진언을 해가지고 예, 그 물을 이제 마시고 이제 가끔 그렇습니다. 요새는 별로 하지 않습니다만은, 예, 과거에는 많이 그랬어요. 그런데 그 진언이 몸속에 들어와가지고 예, 등뼈에 인각되는, 등뼈에 새겨지는 그러한 특이한 사건을 경험을 하였으며, 김무구님이 그런 경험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제 에, 그와 같은 그 옴 진언을 뼛속에다가 집어넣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후에, 그, 그러자 그 이후에 그 악령들이, 에, 그 나쁜 영들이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가지고 도저히 견디기 어려워가지고 여러 번의 극단적인 선택을 하였으나 그때마다 살아남아가지고 약 이십 년 동안 백수 생활을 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예, 보통 사람으로서는 그런 건 견디기 어렵겠죠. 근데 김무님, 김무구님은 그걸 견뎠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날 꿈에 인간의 모습을 한 창조주 하나님이 이제 드디어 나타나가지고 대화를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십여 년간 에, 그 말 못할 그 엄청난 고통을 왜 갖게 됐냐. 하나님은 이제 설명을 쭉 해줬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앞으로 전개될 지상 천국을 향한 지구촌의 상황과 한반도의 미래를 설명하면서 김무부님이 해야 할 역할에 관하여 하나님은 자세한 설명을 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설명하시기를 한민족은 고대에, 우리 한민족은 고대에 북두칠성에서 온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주인들이죠. 북두칠성에서 온 우주인들이 세운 나라로서, 그게 이제 바로 환인, 그 칠 대 환인 제국 이후에 나타난 환웅 제국이죠. 환웅 나라. 보통 배달국이라 하죠. 그 배달국을 바로 북두칠성의 그 삼천 명의 우주인들이 와, 와가지고 세웠다는 겁니다. 그 북두칠성, 그 환인, 저, 환웅 제국을. 어, 이 말은 처음 아마 들어볼 겁니다. 엄청난 내용이죠. 예, 그래가지고, 예, 유태민족, 즉 이스라엘 민족이 선민의식을 가졌다면 한민족은 천손민족이라 하는 그런 의식을 갖고 있다라고 했으며, 천손, 천손민족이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우리 한민족이. 그래가지고 과거 시에는 유태민족이 지구촌을 이끌었다면 미래 시대에는 한민족이 이끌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별로 크지도 않고 힘도 없는 한민족이 지구촌을 미래에 선도하게 되는 그 이유는 창조주 하나님이 한민족을 선택해가지고 함께하게 하기 때문에 그 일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문육에. 그런데 여기서 유태민족이 지구촌을 이끌었다 하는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적은 신약성경과 그 다음에 유태민족의 유대 혹은 유태, 그러죠. 둘 다 사용하죠. 그 유대민족의 역사서, 역사서인 구약성서를 지난 이천 년 동안 지구촌 곳곳의 주민들이 읽으면서 영적인 향상을 꾀, 꾀하였다. 그래서 이제 유태민족이 지구, 지구촌을 이제 이끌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그런데, 에, 그런데 이제 미래의 지구촌은, 이제 앞으로 전개될 미래의 지구촌은, 에, 이제 유태민족이 이끄는 것이 아니고, 에, 이제 한민족이 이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미래의 지구촌은 국가 간의 전쟁이 더 이상 없는 지상천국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그 마음이에요. 사랑이라는 것으로서 창조주 하나님이 한민족을 특별하게 선택하여 우선 대한민국을 하늘나라로 만들기로 그렇게 작정한 이유는 한국이 역사상 총 약 구백 회의 침략을 당하였으나, 그 이제 그 외부, 외국으로부터 침략을 당하였으나 에, 한 번도 한민족은 한 번도 남의 나라를 침략한 적이, 침략한 적이 없는, 그야말로 평, 평화를 지향하는, 평화를 추구하는 그런 선한 민족이 민족이었다 하는 것이 가장 큰 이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한민족을 선택했다 하는 것입니다.